자, 그리고 이 두 번째가 지계의 차원이에요. 가지고 보존하며 경계하고 삼가하다는 뜻을 가진 게 지계의 차원이죠. 부처. 그러니까 싯다르타 제자들이 비도덕적인 행위를 막기 위해 설정해 놓은 법규를 말해요. 계율을 말하는 것이죠. 인간은 법규와 계율이 있으면 그 틀 안에 갇혀갖고 그 너머의 차원의 삶을 알지 못합니다. 법규와 계율은 무엇을 그거 일으키느냐면은 상대적이고 상호적이고 상대성으로 일어나는 일들을 이해를 못하게 만들어놔요. 그 테두리 안에 갖추어놔 무조건 너는 여기에 맞추어서 살아가야 한다는 자유를 잊어먹었고 자유의지로 살아가는 인간에게 그 자유의지마저도 말살시키는 게 뭐예요? 규율, 법규라는 것이에요. 규율과 법규는 내 앞에 인연이 가져옵니다. 나하기 나름에 따라가고. 이게 규율과 법도라는, 법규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내가 잘해주면 너도 잘해줄 것이고, 내가 못해주면 너도 못해줄 것이고, 내가 너한테 도에 지나친 행위를 했다라면 도에 지나친 행위를 했다라는 표적을 너는 나에게 줄 것이다. 이게 대자연법, 상호적, 상대적, 상대성으로 일어나는 것이라. 규율과 법규는 내 앞에 인연을 통해 내가 찾아 들어가는 것에 있어요. 이게 자연적인 것이고, 이 자유의지를 통해 자유를 만끽해야 하는 게 인간이라. 인기가 인육을 쓰고 살아가는 만큼의 인육에 갇혀 살아가는 이 구속은 이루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구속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생각의 차원으로서 나는 그냥 너를 내 생각에서 깔아 뭉겨버리는 것이지. 겉은 웃고 속은 못 잡아먹고 안달하는 인간이 바로 이중을 띈 게 인간이라. 이타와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게 인간인 것이죠. 내 앞에 온 인연이 법규이고 법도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게 그 지계는 싯다르타의 제자들의 그 비도덕적 행위를 막기 위해 설정해 놓은 법규라. 나는 여기서 우리 제자들을 도량 안에서 그냥 무질서 속의 질서를 찾아라. 네 행위에 따라 네 앞에 인연이 그런 행위를 해야 된다는 게 그게 법규와 법도라는 사실을 일깨워라. 내 앞에 인연, 나하기 나름이라는 데 있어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을 일으키기 위한 것에 있다는 것이죠. 이게 섭리이자 이치이며 순리라는 것이에요.